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수원의 청구사 수호신궁입니다. 수원에서 한 15년을 했고요. 현재 지금 권선동에서 수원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경력은 한 17년 됐고요. 그래도 그냥 이 자리에서 나 이렇게 소심하게 <laughs> 초심 잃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청구사 수호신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저희 첫 촬영이잖아요.
네네.
네, 저희가 한 인물 준비했는데 제가 사주만 제공해드릴 거예요.
네네.
네, 그 사주만 가지고 어떤 기운이 있는지, 네, 앞으로의 기운까지 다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앞으로 기운까지요?
네. <laughs>
한번 보자고요. <laughs> 네.
바로 사주 제공하겠습니다.
네네. 이분은 남자 사주를 가졌어요. 남자 사주를 가졌고 굉장히 머리가 총명하고 머리가 똑똑하다라고 그래요. 어떻게 보면 결혼하셨나 이분?
네. 결혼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내조가 하는 사람이고 남편 부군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시는 분. 그러나 좀 제가 볼 때는 이 사주가 좀 뭐라 그래야지, 약력 사주 같아요.
음,
이 사주를 가면은 이 삶이 파란만장해요. 이 양반이 파란만장하고 머리가 굉장히 똑똑하고 총명하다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내조, 어떤 내조의 여왕? 어떻게 지금 그런 기운이 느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를 갖다가 세운다. 결혼을 하셨다 하면.
음,
근데 과거에 20, 30대에는 굉장히 파란만장했을 거예요. 이분이. 뭔가를 갖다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갖다가 뭐라 그래야 돼? 굉장히 자기를 숨기고 많은 것들을 사람들한테 관심사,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한 양반이에요.
음, 음,
기운이 이 사람 사주는 남자 사주라 나랏밥을 먹으라고 그랬어요. 나랏밥을 먹으라 그랬는데, 근데 지금 이 사람 기운이 굉장히 구설수,
음,
구설수. 사람들이 뭐라 그래야 돼? 이 사람들 사람들이 많이 주위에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근데 패가 갈라졌어. 좋은 사람과 안 좋은 사람들. 근데 어떻게 지금 좋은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거든요. 이 사람을 갖다가 뭐를 이렇게 막 누르려고 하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눌리지가 않아. 왜? 자기 신념이 굉장히 강한 양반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놓고 봤었을 때 어떠한 나란 일을 하시나요? 정치 일을 하시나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성장을 하실 거예요. 어쨌든 삼재가 들어져 있어도요, 내년에 가면은 이분이 활기를 치신다라고 얘기해요. 지금은 뭔가를 갖다가 이제 좀 이렇게 내려놓고 뭔가를 좀 관망을 하고 계시지 않나? 관망을 하고 있고, 전에 작년에는 굉장히 뭔가를 갖다가 이룩하려고 뒤에서 뭔가를 사람을 갖다가 많이 심어 놓는 형국이고, 이 사람 영부인 아니에요?
어. <laughs> 아, 네, 맞아요. <laughs>
하기 싫어, 구분하기 싫은데.
어,
지금 느껴지시는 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렇게 할아버지가 말씀을 해주시네요. 이 사람 이렇게 사주를 대니 나란 일을 하시는 형국이고, 나란 일을 하시는데 많이 지금 헌신을 하고 있고 좀 그렇다라고 그래요. 내조, 어떻게 보면은 내조의 여왕? 내조의 여왕이라고 지금 그래요. 그러면 누구겠어요?
음,
내가 볼 때는 어쨌든 영부인 같아요.
음,
근데 좀 이분의 성향을 지금은 뭐 악플도 많이 달리고 정부에서 그냥 찍어 내리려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음,
근데 여자로 봤었을 때 어쨌든 잘 됐던 못 됐던 어쨌든 내조로 여자라면 자기 부군을 갖다가 내세워서 자기 분을 성장을 시키고 하는 거는 굉장히 저는 좋게 보거든요. 여자로서 여장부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너무 머리가 총명하고 머리가 똑똑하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이 사람을 갖다가 끌어내리려고 하지 않나 싶어요.
음,
올해는 어쨌든 사람들로 인해서 구설수, 내가 잘하고도 빰따고 맞는 형국이고, 올해는 조금 이렇게 좀 내려놓고 좀 뭔가를 좀 점잖하게 뒤에서 뭔가를 소프트를 하시고 하고 가면은 괜찮은데, 이게 너무 초반기에 너무 오래 삼재가 들었다라고 하여도 이 양반이 그래도 괜찮아요. 하늘의 기운이 다 왔거든요, 이 양반이. 그렇기 때문에 올해 뭐 어쨌든 뭐 윤석열 대통령 뭐 사주를 뭐 저는 모르겠으나 어때는 부인의 어떤 역량이 굉장히 컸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왜? 이분이 올해가 삼재가 들었다고 해도 올해 이분 사주가 괜찮거든요. 내가 모든 것들을 이룩한 거를 갖다가 이룩하라고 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주팔자도 무시 못한다라고 운기도 무시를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운기를 보게 되면은 그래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하늘에 맞닥뜨리지 않나 싶고요. 올해만 조심히 조심히 잘 넘어가시고 좀 이렇게 뒤에서 뭔가를 좀 관망하시고 잘 지켜보시고 좀 내년에 가면은 그래도 좀 이렇게 우리나라의 어떤 정권이라든지 어쨌든 우리 국민들 그래서 좀 내년에는 조금 편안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올해 지금 뭐 구설수로 인해서 뭐 관재도 휘말릴 수도 있고 올해는 그렇게 좋지를 않습니다, 이 양반이. 그렇기 때문에 심사숙고 조금 뒤에서 좀 조용히 내조에 어떤 그런 쪽으로 잘 이끌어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